여러분 안녕하세요. 전슈입니다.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어요. 이때가 바로 그린피가 싸지는 타이밍이죠. 혹시 곧 있으면 첫 라운딩 가시는 분 계신가요? 그럼 라운딩에 필요한 물품들은 다 챙기셨죠? 만약 아직도 라운딩 가기 전 뭘 가져가야 할지 모르시겠거나 뭔가 빠진 게 아닌가 걱정되신다면 저와 함께 꼼꼼하게 챙겨봐요. 그럼 시작해볼까요? 라운딩을 가기 위해서는 캐디백과 보스턴백, 파우치 총 세 개의 가방이 필요해요. 캐디백은 클럽을 넣어 세울 수 있는 가방을 말해요. 보통 앞쪽에 짧은 클럽, 뒤쪽엔 긴 클럽을 넣고 name tag이 달려 있어요. 수납 공간이 많아서 로스트볼, 뭐 장갑, 티, 우산, 핫팩 등등등 라운딩에 필요한 준비물들을 넣어놔요. 두 번째 가방인 보스턴백에는 라운딩이 끝난 후 갈아입을 옷들, 신발, 세면도구 등을 넣어가요. 세 번째 가방인 파우치에는 필드에서 필요한 물품들을 넣는 용도예요. 볼마커, 티, 선크림, 간식, 뭐 핸드폰, 현금 등을 생각하시면 돼요. 복잡하시다고요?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캘러웨이 레바 여성 풀세트를 구매했어요. 클럽, 캐디백, 보스턴백까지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어서 아주 편리했고 디자인 역시 젊은 층에 맞게 예쁘게 나와서 선택했답니다. 기본적인 골프백을 챙기셨다면 다음은 골프웨어를 준비하셔야죠. 겨울에는 기본적으로 니트, 니트 치마, 니삭스 또는 뭐 기모 타이즈, 패딩 조끼, 패딩 정도로 준비해서 가고 있어요. 다음은 로스트볼을 꼭 챙기셔야 해요. 중고 골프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잊어버려도 부담이 덜해요. 연습할 때처럼 공이 날아갈 것 같죠? 저도 처음에 남편이랑 사십 개 챙겨가서 다 잊어버리고 왔어요. 볼 케이스는 로스트볼을 주머니에 넣고 다니면 샷할 때 불편하기도 하고 보기도 안 좋기 때문에 벨트에 케이스를 착용해서 공을 넣고 다니는 용도예요. 골프 장갑은 보통 왼쪽만 사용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네일 아트 때문에 손가락 끝마디가 열려있는 양손 장갑을 사용해요. 겨울에는 특히 양손 장갑 필수예요. 핫팩 만지고 있어도 바람 불면 너무 손 시려워요. 털 달린 예쁜 장갑 추천드려요. 모자도 꼭 챙기셔야 돼요. 네 시간 정도 야외에 있기 때문에 선크림도 바르고 모자도 착용해주세요. 저는 종류별로 다 있어요.
그날 코디에 따라서 변경해서 쓰고 있답니다. 다음은 골프 티예요. 파쓰리에는 보통 숏티를 많이 사용하고 나머지 홀에서 드라이버를 칠 때 롱티를 사용해요. 저는 파쓰리에서 바닥에 놓고 쳐서 숏티를 거의 사용하지 않고 드라이버 칠 때만 롱티를 사용하는데요. 일반 나무티는 초보들이 티 높이를 정확하게 알 수 없기 때문에 비추천이고 높이 측정이 가능한 티로 선택하는 걸 추천드려요. 제가 요즘 사용하는 브러쉬 티 정말 좋아요. 볼마커도 챙기셔야 해요. 모자에 딱 붙여놨다가 퍼팅할 때 위치를 표시하는 용도인데 처음에 라운딩 가면 캐디님이 거의 다 해주시긴 해요. 골프화는 꼭 있어야 해요. 예전에는 바닥에 동그란 모양으로 찡이 박힌 골프화를 많이 신었는데 요즘은 연습장이나 필드 아무 곳이나 신을 수 있는 신발이 많아요. 남성 골프화는 제 주변에 풋조이 많이 신으시는 것 같고 저는 왁에서 구매했어요. 가성비도 좋고 디자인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현금 챙기셔야 돼요. 캐디님 드릴 비용은 현금으로 드려야 하는데 사 인 기준 인당 사만 원 수준이에요. 그 외에 겨울이기 때문에 넥 워머, 핫팩, 귀도리, 방한모자 등이 있다면 챙겨가시는 게 좋고 이번 라운딩에는 아마도 캐디님이나 동반자분들께서 많이 도와주시겠지만 다음 라운딩에는 그린 보수기, 볼 라이너, 거리 측정기도 챙겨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해봐요. 소개드린 모든 물품들을 준비해가는 건 아니지만 겨울에 꼭 필요한 물품들과 라운딩에 없어서는 안 될 물품들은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. 어? 나 이거 없는데? 라는 생각이 드시는 게 있다면 고정 댓글에 제가 사용 중이거나 비슷한 제품들 링크 걸어놨으니 준비하시는데 도움되시기 바래요. 첫 라운딩이 궁금하신 분들은 백타전슈 초기 영상 참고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.